그 여러분이 잘 아는 그 미련한 자가 누구예요? 성경에 보면 미련한 자와 여기 지금 지식인 자인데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일단 저기 한번 봐봐요. 사무엘상 사무엘상 이십오 장 십 절. 예, 사무엘상 이십오 장 십 절에 보면 거기 이름이 누구냐면 나발이에요. 나발. 나발. 나발하고 아비가일이 나와. 나발과 아비가일. 그게 지금 잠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두 사람이에요. 두 사람. 나발이 이십오 장 십 절에 보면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지금 다윗이 나발한테 와서 먹을 것도 없고 그러니까 좀 도와달라고 하는 건데, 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다윗이라는 존재를 나발은 전혀 인식하지 못해요. 누군지를 알지를 못해. 가치를 전혀 몰라. 예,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다윗은 누구야? 이새 아들은 누구야? 요즘에 내가 들어보니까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다고 그러던데 다윗 너는 그냥 사울의 종 아니야? 라고 어, 나발이 다윗을 평가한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뭐라 하냐면 내가 그런데 어찌 너 같은 놈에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뭐라고 써 있어요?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서 왔는지 몰라요. 어, 그걸 모르는 기독교인이 어디 있어? 다 알아. 근데 모른다니까? 모른단 말이야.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자는 하나님을 아는 자야. 하나님을 아는 자는 이렇게 행동할 수 없어요. 근데 그걸 아는 자가 하나 있었어요. 여자였지. 그러니까 남자라고 까부는 놈들은 다 이게, 이게 패역한 여자들이 되는 거고, 자신이 여자인 걸 인식하는 자는 이십오 장 이십삼 절 보세요. 이십삼 절 보면 아비가일이 그 부인이거든. 나발의 부인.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엎드렸다고요? 엎드렸어요. 어떤 존재인지를 알아봤다는 거예요. 그의 얼굴을 땅에 댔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이렇게 해야 되거든. 나중에 이렇게 할 수밖에 없지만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이렇게 딱 한 사람이 신약에서 누가 있어요? 마리아. 예. 다윗의 발에 엎드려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에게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이 아비가일이 얼마나 훌륭한 사람이냐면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라고 이야기한다면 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잘못해서 그런 것이니까 저 사람을 용서해달라고. 이십오 장 이십오 절 원하옵나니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그의 이름이 그에게 적당하니 그의 이름이 나발이라. 나발이라는 뜻이 그는 미련한 자다. 여기 미련한 자가 나오잖아요. 미련한 자. 무슨 뜻이에요? 지금 잠언에서 얘기하고 있는 미련한 자의 근본적인 그 본질적인 의미가 뭐냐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서 왔는지를 전혀 모르는 거야. 누군지를, 그리스도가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는 거야. 사실은 그렇죠, 뭐. 그죠? 예. 모든 문제는 다 거기서 생기는 거예요. 알아본다라는 것도 그렇지만 쉬운 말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정말 어려운 말이라고 여러분. 정말 어려운 말이에요. 알아본다라는 게. 저분이 예수 그리스도시구나. 우리에게 지금 아버지 주시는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구나라고 하는 거 우리가 알아보는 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알아보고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시여 내 안에 들어오시옵소서. 내가 문을 엽니다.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와 더불어 식사하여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가 말씀을 접할 때 그것이 일어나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에게만 이야기하는 게 저는 늘 우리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와 저를 포함해서 저도 말씀을 들어야 되기 때문에 듣고 있고, 예, 아직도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저도 너무 부족하고 여러분도 너무 부족하고 우리는 다 부족해. 그렇지만 아버지가 은혜를 주셔서 늘 너는 완전한 자다라고 인정을 해주시니 얼마나 부끄러워요. 그러면서도 감사합니까? 정말 뻔뻔한데 하지만 그래도 어떡하겠어. 예수님 아니면 우리가 갈 수가 없으니, 예, 그렇게 예수님 붙들고 갈 수밖에 없으니 감사, 은혜에 대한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사 절 한번 보세요. 사 절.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자, 여기 재물은 아까 우리 일 절에서 본 그 이 성경은 성경은 정합성의 진리 원리를 따라간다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얘기했어요. 이게 하나로 통일이 되어야지 의미가 왔다 갔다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하나 붙들고 설교하면 안 돼. 그건 될 수가 없어, 설교가. 어떻게 한 문장을 가지고 설교를 합니까? 하나의 스토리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야 돼. 왜냐하면 하나의 모든 스토리는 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스토리와 연결되기 때문에 그렇게 통으로 설교를 해야지, 말씀을 전해야죠. 한 문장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다 자기 생각대로 그거 번역을 하게 돼요. 그럼 여기 재물이라는 것은 뭐겠어요? 부자란 뜻이잖아요. 일 절에서는 가난한 자가 나왔는데 지금 사 절의 재물이라는 말은 그렇게 해석을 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하늘의 재물이 되는 거예요. 하늘의 재물은 말씀이, 말씀밖에 없어. 보화는, 진주는 말씀밖에 없어요. 말씀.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다 진주가 되는 거고 하나님의 참된 말씀들이다 라고 우리 아버지로부터 칭찬받는 존재가 되기 위해 되어야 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재물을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한다라는 여기 친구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인이 얘기하는 것이고, 그리스도인 친구, 말씀을 바로 알고 성령으로 그 말씀을 이해하는 사람에게는 진짜 친구가 더하게 되는 거예요. 진짜 친구. 하지만 가난하면, 즉 내 안에 말씀이 없으면 당연히 친구가 끊어지지. 왜냐하면 진리를 전할 수 없기 때문에. 진리를 전할 수 없어요. 그럼 진리 안에서 그리스도인과의 친분을 유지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진행이 되겠지만 앞에 일 절에 얘기한 것처럼 그래도 그래도 예수님 사랑한다 그러면 여러분 그렇잖아요. 저는 예수님 사랑하는 사람이면 다 좋은데 예수님 사랑하는 사람이랑 같이 좋지만 예수님을 같이 믿는 사람들 가운데에서도 성경을 다르게 알고 있는 사람은 결국은 나와 부딪히게 돼 있어요. 부딪히게 돼 있어. 그래서 서로 다른 하나의 예수님을 다르게 해석하게 되면 그 다른 뭐가 일어나요? 교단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교단이 여러 개가 있는 거예요. 교단이 여러 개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인데 교단이 많은 이유는 우리가 그만큼 불완전하다라는 뜻을 의미하는 거고 그만큼 우리가 교만하다는 뜻이에요. 다 그게 무슨 뜻이야? 나는 잘 알고 있다는 뜻이잖아. 나는 잘 알고 있다는 뜻. 근데 정말 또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어. 예레미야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 내 말이 진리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얘기할 수 있게 너만 진리야 임마? 실제로 그랬지. 이런 건방진 놈 너만 진리야? 근데 예레미야는 난 사실을 이야기하는 건데? 라고 얘기하는 거야. 진리를 이야기하면서 겸손할 수 있는 것은 굉장히 어려워요. 여러분. 왜냐하면 진리를 이야기하면서 겸손할 수 있는 자는 하나님 아버지가 원하는 핍박과 그 환난을, 고난을 믿지 않는 자들로부터, 진리가 아니면서 진리인 척하는 자들로부터 필연적으로 공격을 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것을 기쁘게 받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 받는 걸 누가 좋아해? 아무도 좋아할 수가 없어. 다만 한 가지, 아버지가 기뻐하신다고 하니까 그냥 억지로 참고 받는 거지. 아버지가 원하시는 것이다 라고 믿기 때문에 따라가는 거지. 세상에 그걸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남들이 다 칭찬해주면 좋지. 그래서 거기서 약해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늘 아버지에게 능력을 달라고, 힘을 달라고, 당신 나의 반석이라고, 산성이라고 기도하는 건 그런 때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먹고 살기 힘들어지면 하는 게 아니야. 물론 그때도 해도 괜찮지만, 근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맞다면 우리가 아버지가 우리 그런 거 신경 안 쓰겠어요? 아버지가 그런 거 다 신경 써주겠다고 약속하셨잖아. 공중에 나는 새를 봐라. 들에 핀 백합화를 봐라. 먼저 그의 나라의 의를 구하라. 나머지는 내가 알아서 하는 거다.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사는 동안 옷이 해진 적 있었냐? 신발이 닳았냐? 먹을 것이 없어서 굶었냐? 너희가 광야 사십 년 사는 동안 육을 위해서 필요한 모든 거는 내가 준다. 내가 준다. 아버지가 그렇게 저를 주시기 때문에 저는, 저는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버지가 늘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주신다고요. 믿음이 강한 사람에게는 정규직도 주고 돈도 많이 줘요. 예, 돈도 많이 줘. 왜냐하면 그 믿음, 그 돈이 많이 있고 어, 우리 마리아처럼 정규직이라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근데 저같이 믿음 없는 놈은 정규직 주면 바로 이제 안일하게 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아버지가 너는 매달 매 학기 기껏해 한 일 년 정도 내가 준다. 내년도 불안해. 넌 내가 꽉 붙잡고 있어야 돼. 넌 아직 멀었어. 이렇기 때문에 그냥 아버지 믿고 따라가는 거죠. 다행히 지금까지 살아온 그 길을 보면 그것이 분명히 맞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년에도 아버지가 또 주시겠지라고 생각하면서 또 가는 거고. 그러면 두려울까 안 두려울까? 안 두렵다고 말하면 사실은 그것도 거짓말이에요. 두려움이 있지. 하지만 말씀 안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인 것을 믿고 저는 아버지를 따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설사 그렇게 되지 아니할지라도 설사 그렇게 되지 아니할지라도 저는 아버지를 버릴 수는 없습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의 길인 거예요. 뭐 달리 뭐 특별한 거 없어. 우리 그냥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렇게 가다가 어떤 사람 만나면 예수님이 참 좋아요 라고 전하는 거고, 그냥 좋은 게 아니고 예수님 참 좋은데요. 당신이 정말 예수님 좋으려면 이제 당신의 옛자는 죽어야 돼요. 안 그러면 지옥 가요. 그런 얘기를 하고 비웃음 당하고 조롱당하고 얻어 터져야 되는 거야. 기회가 왔을 때. 다 각자가 길이 다르기 때문에, 하지만 그 큰 길은 다 똑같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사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는 하늘의 재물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재물이 없으면 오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가짜가 들어가니까 뭐가 돼요? 거짓 증인이 되는 거야. 거짓 증인. 예? 하나님의 말씀의 재물이 내 안에 하늘의 재물, 보화를 하늘에 쌓아둔 것이 하나도 없으면 어떻게 하늘의 보화를 쌓아둔다는 걸 나의 재산을 교회에 갖다 바치는 걸로 사람들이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지 신기할 따름이지만, 어쨌든 하늘의 보화를 쌓아둔다라는 말의 참 의미는 내 안에 진리가 깨달아져서 내 삶이 실제 진리에 따라서 사는 것, 그것이 하늘의 보화를 쌓는 것이고 그것이 부자가 된 거야. 그래서 그 부자, 재물이 많아야만 진리를 통해서 친구를 얻을 수가 있는데 그 부유함, 말씀의 부유함이 없으면 나는 뭐가 될 수밖에 없어요? 거짓 증인이 될 수밖에 없어. 거짓 증인. 거짓말 하지 말라라고 했는데 하나님 아버지가 다 거짓말하는 거예요. 다 거짓말. 예. 그럼 거짓 증인은 어떻게 된다고? 벌을 면하지 못한다. 불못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고, 거짓말하는 자도 피하지 못한다. 마찬가지인 거예요. 거짓 증인과 거짓말은 똑같은데 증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진리다라고 내가 증인을 서는 것이고, 그냥 거짓말은 그냥 말 거짓말이고, 그 거짓 증인은 누구겠어요? 이게 참이에요 라고 거짓말을 하는 거짓 선지자를 뜻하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 증인이에요. 없으니까 거짓말하고 가짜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거짓말하고 섞여 있으니까 거짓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세 종류의 사람은 반드시 거짓말할 수밖에 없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제가 육의 믿음을 가졌을 때는 저는 거짓 증언을 했단 말이에요. 전도하면서. 그렇죠? 그러니까 일 절에 나와 있는 것 같은 똑같은 상황이에요. 저는 가난했어. 가난했지만 굉장히 성실했어요. 성실했다고. 근데 가난했기 때문에 성실하긴 한데 진리를 잘못 전하면, 그렇게 계속 잘못 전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아버지가 반드시 그 사람은 지식을 넣어줘서 잘하게 하신단 말이에요. 바로 전해야 하니까. 바로 전해야 하니까. 그럼 나에게 계속 유지되어야 하는 건 뭐예요? 나에게 계속 유지되어야 하는 건 성실이야, 성실. 그래서 첫사랑을 잊지 말라고 아버지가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첫사랑의 성실. 첫사랑에서 경험하는 그 성실. 어저께 제가 만난 의사 선생님 한 분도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고 나서 그냥 찬양만 하고 예배 보고 저랑 똑같더라고. 그냥 예배 보면 좋고 그냥 말씀 공부하면 좋고 하나님을 하는 게 뭐든지 다 좋고 이것인지 저것인지는 분별이 안 돼도 하여튼 하나님 일이다 그러면 좋고 예수님 믿는 사람이면 좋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그게 첫사랑이 주는 기쁨이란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무엇이 들어가냐면 지, 믿음에 덕이 들어. 덕이 되려면 지식이 들어가요. 지식이. 덕이 싸움이 있는데 그 싸움에 지식이 들어가야 제대로 싸울 거 아니야. 예? 근데 지식이 자꾸 들어가면 고, 고, 교만해지니까 지식의 절제라고 얘기해요. 절제. 알겠습니까? 그 절제 자꾸 하는 게 쉽지 않다. 그러니까 인내가 필요한 거고. 그 인내를 살아내야 진짜 그리스도인의 모습, 경건의 능력이 나와. 그래서 경건이에요, 경건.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뭐를? 경건을. 경건의 형제사랑을, 형제사랑의 사랑을. 예? 그 경건이 경건의 모양만 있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이 아니고 그 경건이 거기까지 못 올라가고 그 밑에 있다는 뜻이잖아요. 밑에. 그죠? 믿음은 있는데 아직도 그 믿음이 일상생활에서 내가 실현해 내려고 아버지가 원하는 방식대로 그 믿음대로 살려고 하다 보면 부딪히고 갈등하고 싸우는 것들에 의해서 그 믿음이 나의 삶, 내 존재, 인격 안에 체화되어지는 게 덕이거든, 덕. 덕은 투쟁이란 말이에요. 투쟁을 통해서 얻어진 선이 덕이야, 덕. 그러니까 살아내지 않는 놈은 덕에 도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경건의 모양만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싸워내려면 지식이 있어야 싸울 거 아니야. 어느, 어느 쪽으로 내가 가야 할 것인가. 그래서 지식이 있어야 되는 거고. 예? 근데 지식이 들어가다 보면 교만해진단 말이에요. 내가 다 아는 것 같고, 내가 이제 대가가 된 것 같고, 난 늘 누구에겐가 진리를 전하는 사람의 위치에 이제 자기가 이제 그 영적으로 위에 또 올라갔네요. 그렇게 교만하게.
그래서 절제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는 절대로 거짓 증인이 돼서도 안 되고 아예 증인이 안 되는 것도 안 돼. <laughs> 나 혼자만 예, 말씀 받고 아 참 행복하다 할렐루야 찬양하고 아버지 죄송합니다 죄 졌어요 하고 또 회개하고 또 말씀 받고 집에 가서 또 있다가 또 와서 이렇게 말씀 듣고 아 좋다 찬양하고 아 또 아버지 죄 졌어요. 그리고 또 끝나고 나면 아 너무 오늘 행복했어요. 또 헤어지고 집에 가서 또 있다가 그건 아예 증인이 아닌 거지. 그건 그거는 그 아기가 저기 자궁 속에 들어가 있는 거랑 똑같아. 아직 아직 제대로 태어나지도 않은 거야. 그게 부딪힘이 없으면, 현실 속에서의 부딪힘이 없으면, 그러면서 내가 자라나지 못하면 그건 그 믿음은 자궁 믿음이에요. 자궁 믿음. 제가 생각할 때는 자궁 믿음. 우리가 오랫동안 자궁 믿음이었어. 근데 아버지가 은혜를 주셔서 여러분들이 그 자궁을 뚫고 나왔고 이제 자라고 있는데, 자라고 있으니까 아버지가 기뻐하시죠. 우리 찬양할 때도 너무 기쁘고 옛날하고 다르고, 제가 영적으로 느껴보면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낮아질 때도 있었고 올라갈 때도 있었지만 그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아버지가 훈련하는 걸 제가 다 받고 감사드리고, 지금 이렇게 또 이렇게 기쁨으로 이 자리에 계속 남아서 저는 늘 은혜로운 찬양을 할 때마다 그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마지막에 어 이제 아버지가 부를 때 내가 이 세상에서 이제 아버지 저 갑니다 라고 할 때 내 마지막 기억 속에 딱 떠오르는 거는 우리가 정말 미친 듯이 찬양하던 그 장면, 정말 기쁜 듯이 미친 듯이 찬양하던 우리 집에서 찬양하던 저 장면을 내가 기억하면서 아버지 이제 기쁨으로 당신에게 갑니다 라고 할 그 생각을 하면 참 찬양할 때 참 기분이 참 아주 그래요. 어, 같이 모여서 우리가 여기, 여기 우리 집에서 이렇게 방에서 거실에서 이렇게 찬양하는 게 여러분은 어떨지 모르지만 저는 매 순간순간이 너무 소중해. 저에게는 너무 소중해요. 왜냐하면 그 장면이 사실은 그 장면 하나가 내가 나중에 아버지한테 갈 때 가지고 갈 수 있는 장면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거든. 뭘 가지고 가겠냐고 내가. 예? 밥 먹는 장면 가져가겠어요? 돈 버는 장면, 똥 싸는 장면 가져가겠어? 무슨 장면을 가지고 아버지 앞에 가서 예? 저 아버지 아들입니다 하겠습니까? 그렇게 되어질 때 우리가 너그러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십구 장 육 절에 나와 있는 그 너그러운 사람은 어, 사실은 그냥 너그러운 사람이 아니라 어, 오른쪽 끝에 그 육 절 끝에 보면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 자기의 몸을, 자기의 피를, 자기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는 거예요. 진짜 사랑이 있는 자에게. 그래서 그리스도가 진, 원래 너그러운 사람의 원형이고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니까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너그러운 사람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너그러운 사람이 되면, 그 진리를 아는 사람이 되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구해요? 은혜를 구해. 은혜를 구한다는 이야기는 저 성경이 이게 무슨 뜻이에요? 저 이 점 알고 싶어요. 예수님 믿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는 참 힘들어요. 저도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찾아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찾아오는 사람들이, 은혜를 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 여러분이 주어야 될 선물은 하나밖에 없어. 그리스도의 십자가, 성령, 그거밖에 없어요. 그 선물을 주되 어떻게 하면 내가 사람들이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이게 내 말씀으로 전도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아버지, 제가 아버지에게 누가 되지는 않아야 되겠, 않아, 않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버지가 성령이, 아버지의 성령이 저 사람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제가 기초를 놓는데, 그때 아버지 제가 진리로 정말 잘 전할 수 있도록, 예? 말을 정확하고 분명하고 저 사람이 조리 있게 할 수 있도록, 중간에 사탄이 틈을 타지 못하도록, 생각을 지킬 수 있도록, 생각을 지배할 수 있도록, 영권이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함으로써 아버지의 영이 저 안에 저 사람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아버지 저에게 능력을 주시고, 아버지 저에게 정말 분별할 수 있는 말씀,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 진리를 전할 수 있는, 저 강의를 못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말씀만은 바로 전할 수 있게 해주시고, 우왕좌왕 전하지 않게 해주시고, 아버지 제가 멋있게 보이는 말하지 않게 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만 정말 드러나게 할 수 있는 말을 저에게 해주세요. 할 수 있게 해주세요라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고, 그러면서 그 그리스도를 선물로 주는 사람, 그 사람에게 나도 예수님 믿고 싶습니다 라는 사람이 따라오는 거야. 내 친구가 따라오는 게 아니라 당신과 친구가 되고 싶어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물론 그렇게 되겠지만 그리스도인은 우리가 다 친구잖아. 우리가 다 형제고 다 하나님의 참된 말씀들이잖아요. 그렇지 못한 자, 그렇지 못한 자는 가난한 자잖아. 결국 그 말씀이 종국적으로 전혀 들어있지 못한 자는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는다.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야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느니라. 여기 가난한 자는 앞에 일 절에서 얘기했던 가난하지만 정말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가득한 그 사람이 아니라 그 가난한 자에 머물러 있는 자예요. 머물러 자. 가난한 상태에서 머물러 있는 자. 예. 이게 미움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뭐냐면 함께 있어 하지 않는다는 뜻이, 함께 있고자 하지 않는다. 예? 제가 늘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저는 영이 다른 사람과는 함께 있을 수도 없고 있고 싶지도 않아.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건 상관이 없어요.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과는 사실은 가난한 자는 예? 제가 마음속에 하나님 아버지에게 기도하면서 아버지 이 사람도 부유할 수 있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기, 기도하고 전도하고 진리를 전하기 위해서 그 사람과 함께 있는 걸 기뻐하지만 아버지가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러니까 네가 참고 인내하고 양육하고 기다려라 하기 때문에 같이 있지만, 예? 제 성격 같아서는 저는 예수님 사랑하지 않는 사람하고는 아예 상종조차 하고 싶지 않아요. 옛날에는 내 생각과 맞지 않는 사람하고는 <laughs> 같이 <laughs> 그 내 생각과 맞는 사람이 누구야? 나 잘났다고 해준 사람이지 뭐. <laughs> 그 사람 빼고는 같이 있고 싶지 않아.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다. 이게 뭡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사람들 말하면 진리를 전한다고 전하면 그들이 없어집니까? 아니요. 엄청나게 구름대처럼 몰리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왜 없어졌다야? 영적으로 없단 얘기예요. 영적으로 없단 얘기예요. 네, 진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관계에 들어갈 수 없겠죠. 하나님, 하늘의 친구들을 만날 수도 없고 진짜 관계라고 하는 관계를 할 수도 없어. 원수들일 뿐이야. 그냥 영이 다르니까.